오케이. 가보자구. 아, 방풀인가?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시야에 안 걸렸는데 채팅 저렇게 치는 거 보니까 방풀일 확률이 좀 높아 보이네요. 이렇게 갈게요. 뭐 확실하진 않은데 그럴 확률이 있으니까 가리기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얼굴 아무도 못 봤는데 뭐 hi 뭐 이러는 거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럴 확률 있잖아. 오케이, 님들한텐 이득이네요. 그 이쁜 얼굴 크게 봐서 피하고.
쭈르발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저도 미션 할게요. 시청자분들께서 캐리 인정시 100개.
와, 진짜 절대 인정 못 받아요. 절대 못 받아요. 제가 한 25kill 0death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절대 인정 못 해요. 절대 인정 못 받아요. 그냥 이거 캐리 맞죠? 라고 얘기하면은 응? 아닌데요? 이게 무슨 캐리? 그냥 버스 첫 탄 거지? 막 이러면서 욕만 존나 박히지. 못 깨요, 이 미션은. <laughs> 그건 못 깨닙니다. 그거는. 피해주고 맞아주고. 아씨. 아, 진짜 오바. 아니, 에바 아닌가 저거? 진짜로? 아니, 모데카이저 저 Q 거리 문제 있어요. Q 사거리랑 너무 크고 길고 두꺼워. 나 모데 만날 때마다 하는 얘긴데 모데 Q는 너무 크고 너무 길고 너무 두꺼워가지고 피할 수가 없어. 너프 좀 해야 돼 저거. 다른 걸 버프하더라도 저 Q 판정은 좀 어떻게 좀 해야 됩니다. 진짜 문제 있어요 저거는. 허허 참. 아! 일로와 이 자식아! 존내 아깝다. 아, 그냥 쫄지 말고 또 공격적으로 할걸.
너 없는 하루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아, 기도를 할걸. 까비.
혹시 비니 색으로 정치적 성향을 나타내신 건가요?
아, 진짜 개드립하지 마세요. 아닙니다. 제가 솔로 킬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 모데카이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잡을 것이냐. 일단 궁을 킵니다. 넘겨주고요. 부패 바로 먹고요. 도망 못 가게 열심히 때려주고요. Q 쓰게 했죠? 안 맞았죠? 피하죠? 안 맞았죠? 존나 세네.
아니, 저거를 내가 미리 예측하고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을걸. 아, 개오반데? 허허, 이거 참. 두시. 두시. 지금! 간절함을 담아서 앞으로 CS 먹도록 할게요. 그리고 너무 모데카이저님 매우 건방지시네요. 피했죠? 두 대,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바드는 뭐죠? 이 바드는 뭐지? 나 그냥 잡으러 그냥 왔다가 우연히 눈을 마주친 건가? 그냥 유채화 쓰고요. 궁 얘가 아마도 나한테 걸 거거든? 아마도 얘가 나한테 궁을 걸면은 바로 나와, 정신 차려보면 마이가 나와 있을 거예요. 아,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지금! 먹어주고. 아, 봐봐. 마이 기다리고 있어요, 이거. 응, 거리 안 돼. 응, 거리 안 돼. 우익! 오! 3대1 솔kill. 더블 킬. 끌어줘. 아이, 목, 어? 아니, 그냥 탈진을 걸든가. 준수해요. 이 정도면. 시야 준수. <clears throat> 준수해. 아, 이게 이렇게 되나. 그만 싸우는 게 좋은데. 나이스. 마이 죽여. 끌기 cool? Airborne? 잡았고. 아, 마이 1kill. 그래도 이제 첫 킬 들어간 거 괜찮아.
오!
와, 블리츠가 마이 한 번씩 한 번씩 중간중간 끄는 게 엄청 크다. 얘네 마이만 믿고 하는 조합인데 뭐 닉네임도 무슨 마이추, 마타팀 막 이런 애들이 생각보다 잘 끌리네? 잘 잘리네? 원래 저런 애들 마이 승률 어마무시하거든. 승률 한번 볼까? 마이 승률 300판 74.4%. 엄청 높은 편 아닌가? 아닌가? 마이 마타치고는 그렇게 높은 건 아닌가? 마이타릭 승률 300판 74%면 어때? 좋은 거야, 좋은 거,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? 마이 잡았니? 진은 어딨니? 안 가죠? 아, 공이구나. 텔로 올게. 강타 리신한테 안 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제가 강타로 상대 오브젝트 뺏어서 역전한다는 말이 얼마나 진짠지 바로 보여드림. 지금! 잘하네. 잘 쓰네. 우리 팀 정글로 인정. 야, 나를 이기다니.
푸르르르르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뭐야 이거. 잠깐만. 얘들아? 다 죽었는데 이건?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? <laughs> 아니? 저기요? <laughs> 마이님? 아, 뭐야. 존나 세네. 아, 뺏긴 했는데.
아니, 뭐죠? 아니, 근데 5대5 하자며 다 죽어 왜? 아이. 안 죽었어? 어, 씨발. 너 딱대라. 딱대. 뭐야, 뭐야. 아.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세? 헐랭. 나이스. 끝났네. 뭐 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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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그! 사용 확정. 게임 끝나나? 20초? 게임 뭐 끝내진 못할 것 같은데? 22초. 끝낼 수는 없을 것 같고. 끝나나? 안 끝날 것 같은데. 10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W 엄청 잘 써볼게요. W. 못 끝내, 못 끝내. 돌자. 어, 노궁인데. 나이스.
잡았고. 나 때려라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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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 끝. 오케이. 이걸 이겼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1따봉. 1따봉. 따봉 드렸어. 볼까요 한번? 아, 말을 끈 형님 진짜 약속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. 리신 줄게. 리신 잘한 것 같다. 이거 보죠, 딜량. 오, 야, 나 방템만 광고치고 딜량 엄청 잘 넣었는데 상대팀 마스터이는 300판 74%, 다이아 1이었네요. 어우, 좀 치네요. 잘하네.